떡상 여섯 살이고요. 청소 강호 여덟 살인데요. 한창 나이입니다. 자, 신경전이 대단합니다. 홍소 떡상, 청소 강호, 강호 들어갑니다. 붙어버렸나요? 자, 어떻게 될까요? 떡상이 들어갑니다. 자, 머리가 됐습니다. 청소 강호, 홍소 떡상. 오늘 경기가 상당히 대박 경기가 많았죠. 지금 보시는 경기 제칠 경기도 소들의 하는 행동을 봐서는 아주 신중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도 정월 초하루 날도 이변이 일어났고요. 초이틀 날도 멋진 경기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본 경기장에서는 매 주말 토 일요일에 열두 경기씩 여러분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 홍소 떡상 공격을 시도해봅니다만은 청소 강호. 자, 홍소가 뿔거리, 청소가 밀치기입니다.
자, 어떻게 될까요? 삼십일 미터 원형 경기장 중앙에서 균형을 잡고 있는 양쪽 싸움소, 홍소의 떡상, 청소의 강호. 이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홍소가 십 전 칠 승 삼 패 칠 할 승부를 가지고 있고요. 청소 강호 사십오 전 삼십 승 십오 패 육십칠 퍼센트의 승률을 가지고 있는 소입니다. 싸움소로서 여섯 살, 여덟 살이면은요 한창 정년기지요. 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최고의 기량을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홍소 떡상, 청도의 이성은 씨의 소고요. 청소 강호, 청도의 유지원 씨의 소입니다. 자, 가만 돌려봅니다. 청소 강호, 홍소 떡상이 깜짝 놀랐죠. 자, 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강호, 중앙에서 외곽, 외곽으로 밀어붙이는 강호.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상대를 치면서 밀고 들어갔던 강호, 자, 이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이 라운드에서는 양측 싸움소 승부를 걸어볼 만한 라운드인데요. 삼십일 미터 원형 경기장 중앙에서 균형을 잡습니다. 불을 걸고 있는 홍소 떡상, 왼쪽 불거리 홍소 떡상이 밀고 들어갑니다. 청소 강호 앞쪽으로 살짝 휘어진 옥포를 가지고 있지요. 반면에 홍소 떡상 조금 열린 이마입니다. 자, 좌우로 흔들어보는 떡상, 강호. 자, 목치기 들어가는 하양 떡상. 전광석화 같은 공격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칠백 킬로그램부터 팔백 킬로그램까지의 소들 얼종 체급 제칠 경기 이 라운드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상대가 상대리만큼 자, 만만코 버겁지요. 갖가지 기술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머리치기, 머리 맞대고 밀어보는 양측 싸움소.
팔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떡상이 밀고 들어갑니다만은 강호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머리 맞대고 밀어보는 양측 싸움소 홍수의 떡상, 강호 좌우치기. 자, 이 라운드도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청소 강호 아주 긴 꼬리를 가지고 있지요. 꼬리가 길면은 지구력이 좋다는 말도 있습니다. 자, 십 분을 지나서 삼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밀고 들어가는 떡상, 만났다 하면은 대가리가 터지도록 싸우고 있지요. 정말 참 이상한 동물입니다. 자, 일진 일태 공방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좌우로 흔들어보는 떡상, 강호 전열을 가다듬는 듯 밀고 들어갑니다. 강호.
사 라운드, 오 라운드, 육 라운드까지 가야만이, 중후반으로 가야만이 소들이 조금 달라지겠죠. 막상막하에 경기를 펼치고 있는 떡상과 강호. 경기는 아주 백중세입니다. 십이 분 팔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떡상이 침을 좀 흘리고 있는데요. 청소 강호, 떡상의 공격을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밀고 들어오면서 균형을 잡는 강호, 밀어붙이는 강호. 자, 떡상 중앙 쪽으로 밀고 나올 듯. 아직은 밀리지 않겠다. 돌아 돌아옵니다. 다시 돌아 들어와서 균형을 잡는 떡상. 십삼 분 십삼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라운드가 거듭할수록 희비가 교차가 되지요. 함성과 탄성이 교차가 됩니다. 언제 봐도 다시 보고 싶은 소싸움 경기. 자, 주거니 받거니 밀어붙이는 양측 싸움소 떡상과 강호. 홍소 떡상의 박준호 조교사, 청소 강호 유재욱 조교사가 맡고 있지요. 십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직도 똑같은 위치에서 균형을 잡고 있는 양측 싸움소. 자, 강호가 머리치기 한 방 날려봤지요. 떡상 반격을 시도합니다. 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강호가 강력한 머리치기에 떡상이 깜짝 놀랐죠. 자, 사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떡상의 반격. 떡상이 중앙 쪽으로 밀고 들어오면서 다시 균형을 잡습니다. 아, 경기는 백중세인데요. 조금도 기울어지지 않습니다. 차분히 절대로 서둘지 않고요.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실력 모두 보여주고 할 것 다 하고 나가겠죠. 기량이 딸리고 힘이 붙이면 깨끗하게 등을 돌리겠죠. 완전히 난타전입니다. 자, 참 그놈의 소대가리 참 대단합니다. 엄청납니다. 강력한 펀치를 날려보는 양측 싸움소. 홍소의 떡상, 청소의 강호. 호흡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대단한 놈들끼리 만났습니다. 칠할의 승률을 가지고 있는 소들. 자, 가는 데까지 가보자. 얻어 맞았나요? 때렸나요? 자, 강호 강력한 펀치를 날리고 있습니다.
십칠 분 삼십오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홍소 한량 떡상 조금 밀어냈는데요. 밀고 들어갑니다. 한량 떡상 강호의 반격. 일준 일퇴 공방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참 대단합니다. 강호가 중앙 쪽으로 밀고 들어가면서 다시 균형을 잡습니다. 자, 떡상 강력한 들치기인데요. 밀어붙이는 떡상, 감아 돌리는 강호. 어, 예. 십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갈 때 가더라도 가는 데까지 해보자. 나도 마찬가지다. 강력한 밀치기를 강호가 들치기로 잘 받아냅니다. 떡상의 반격. 자, 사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홍소 떡상 호흡이 조금 왔지요. 청소 강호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는 양측 싸움소. 청소 강호 침을 많이 흘리고 있습니다. 자, 한 개쯤에 왔지요. 홍소 떡상도 침을 많이 흘리고요. 밀고 들어가는 강호. 이제는 끈싸움이죠. 지구력 싸움, 근성 싸움입니다.
자, 강호 한번 밀어붙일 듯. 떡상의 방어 자세. 떡상이 먼저 밀고 나옵니다. 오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강호 강력한 밀치기. 홍소 떡상이 잘 받아냈습니다. 오 라운드에서는 양측 싸움소 승부를 걸어야 되겠지요. 밀어붙이는 강호. 자, 홍소 떡상 반격을 시도하면서 중앙쪽으로 밀고 나옵니다. 떡상. 자, 강호, 홍소 떡상, 강호의 반격. 자, 여기서 떡상이 이 등을 돌립니다. 아, 청소 강호 강력한 들어밀치기 공격에 홍소 떡상 제칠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칠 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확정전까지는 우권을 구기거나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칠 경기 복성식, 시복성식 우권을 구매한 고객께서는 팔 경기 확정 배당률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에 찾아뵙겠습니다.